반갑습니다. 자유연대 민세희입니다. 저는 오늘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울산시장 선거 공작, 몸통은 문재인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송철호가 과거에 스스로 얘기를 했기 때문입니다. 아시다시피 송철호는 울산 선거시장 당선 후에 인터뷰 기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선거 유세에서 가장 유행했던 말은 이문덕이다. 이문덕은 이 모든 것에, 이 모든 것은 문재인의 덕이다 라고 이미 말했기 때문에 몸통은 바로 저 청와대에 앉아있는 문재인인 것입니다, 여러분. 저는 오늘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이미 공개된 공소장 내용을 많이 아시겠지만 한 줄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선거 공작이요! 국정농단이다! 여러분, 우리는 농락당한 것입니다. 우리는 분노해야 하는 것입니다. 이 선거 공작, 국정농단으로 인하여 죄 없는 사람이 죄를 뒤집어 썼고, 권력 앞에서 누군가는 개가 됐고, 누구는 농락을 당해버렸습니다. 분노하지 않으십니까? 분노하지 않으십니까? 우리는 분노합니다. 피가 끓어오릅니다. 지금 이 문제는, 이 사건은 울산에서만 끝날 게 아닙니다. 제이의 울산이 부산이 될 수 있고, 제이의 울산이 대구가 될 수 있고, 제이의 울산이 광주가 될 수 있고, 제이의 울산이 서울이 될 수도 있단 말입니다, 여러분. 아니, 이미 되었을지도 모른단 말입니다, 여러분. 그러니 우리는 들고 일어나야 합니다. 횃불이라도 들고 저 시청 앞으로 갑시다, 여러분. 함께 해주실 거죠? 함께 해주실 거죠? 자, 여러분, 이렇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철호 방빼! 송철호 방빼! 문재인 구속! 문재인 구속! 감사합니다.